베릴이라 올라오면 무조건 갈아버리.
오케이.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나?
찍어서 안 보여요?
<laughs> 슬프잖니?
땡길 수 있나?
요즘 뭐 컨트롤하고 가면 되죠. 못 가는 데가 어디 있어. 다 가지. 여기도 갈걸요? 에바다.
너 그럼 시작 좀 가.
여기?
시작선 갔다 오면 10,000원 줌.
아,
어?
너도 나도 야 나도.
갈래요?
가실?
내가 갈까?
오케이, 갔다 오.
물론 보트
내가 갈까?
오케이, 3만원.
<laughs> 내가 갈까?
3만원.
<laughs>
없.
갔다 올게요.
아세요. 전 포기합니다.
이걸 수영해서 갔다 온다고?
그 10,000원 주셈.
아, 맞다.
<laughs> 진짜.
저기. <laughs> 아, 진짜가.
10,000원 주셈. 그 10,000원 하온님한테
아, 시작선에 구상 하나 안 나와요. 나오는 게 진통제 하나만.
트수님이 저한테 주시래요.
그니까 하온님한테 입금하시고 하온님 그거 나한테 다시 입금하세요.
<laughs> 굳이 거쳐야 되나요, 저를 그러면?
그냥 계좌번호를 알려줘요.
거절한다고.
그냥 문상으로 주셈. 갔다 와서 10,000원 님한테 주면 트라이 님 사주세요.
그럼 제가 <laughs> 문상을 사와야 되는 건가요?
아, 님, 그냥, 아니, 그냥 오세요, 제발.
<laughs>
10,000원
맞아,
화이팅!
그냥 드릴 테니까 오세요. 그냥 드릴 테니까 오세요.
화이팅!
이거 1등 해야지.
화이팅!
그냥 줄게. 그냥 줄게, 제발.
나 왜 여기 있나?
시작선에 보트 없다고. 보트 타고 가야 된다고, 거기로.
알아.
야, 저 옛날에 그거 기억나?
골 때리네.
나 비행기 안 태워줘가지고 혼자 남겨둬서 너가 살리러 왔잖아.
아, 맞아. 예전에 진짜 채비 때 제가 비행기 못 타가지고
<laughs> 와, 겁나 신기했음. 나만 비행기 떨고 안 태워줬어.
사람들 다 처음에 비행기 타고 가는데 쟤만 씨앗섬에 남겨져가지고 보트 태우고
<laughs>
도착했다.
살리러 갔지.
너 포기하실라나.
네, 근데 여기 푸파가 아닌데? 내 뒤에 얘 한 명 보여.
저는 푸판데요.
아, 4번님 근데 자기장 상태.
사소리 나는데. 4번.
<laughs> 4번님 자기장 상태.
선생님.
검계님.
개굴.
네?
여기 가면 10,000원이었는데 다시 살아서 돌아오면 20,000원?
그냥 살아서 여기 자기장 인까지 하는 게 10,000원.
각?
아, 왜?
야, 여기 한 명 아닌가 봐.
물론 수고도에 따라서 금액은 올라가.
한 팀 아니야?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박수 짝짝!
물론 박수.
역시 트수만 믿으라고 하시더니 역시.
돈이나 내놔.
<laughs> 돈이나 내놔. <laughs>
나 잘하면 살아올 수도?
네, 보트 있어요?
아니, 없어요. 님들은 힐템 갖고 저한테 좀 오실 수 있으면 와주세요.
<laughs> 야,
2번이 먼저 픽업해서 오세요.
찍은 거 다 보내드렸어.
오토바이야?
응. 오다가 오토바이 발견해서 이걸로 바꿔.
좋아, 좋아.
2번님 진짜 제가 진짜 이런 말하기 진짜 죄송한데 진짜 존미세예요.
아주 좋아. <laughs> 아우, 야, 좀 무서워. <laughs> 오랜만에 오토바이로 운전해서.
아, 그냥 차 제 쪽으로 와주면 안 돼요?
어, 어, 아,
어, 좋다, 완벽. 아, 야, 앞에 있어.
옆에 사람, 내 앞에 사람,
앞에, 앞에.
어, 어디, 어디, 어디.
내 앞에 사람.
55?
야, 건너편에도 있다.
야.
와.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온다, 온다. 담벼락에?
여기 한 팀 있다.
담벼락에? 바로 앞에 담벼락. 360.
나 치료 좀, 치료 좀.
아, 쫄깃해.
야, 이거 뒤치기 좀.
나 여긴 없는 것 같은데. 저 앞에 봤어? 앞에 담벼락, 야, 거기 맞는다.
님들아, 육지가 보여요.
아, <laughs> 축하드려요.
베릴이다. 나 잠깐 베릴 좀.
육지가 보여요. 미니맵에서.
335 집 문 저기 붙어있다.
예.
안 내미네.
근데 이 순간을 위해 계속 7탄을 모아왔지.
저기 3명, 3명, 제발. 살려줘. 제발.
예, 저희도 지금, 예, 한 팀한테 갇혀있어요, 집에.
저희도 싸우고 있어서. 우리 라인에는 어디 있는데? 핑 좀. 핑 좀.
우리 라인? 내가 만났을 때가 이 집에서 문 열고 나왔었어.
오케이. 걔 내밀 생각이 없네. 내밀지 마, 우리도. <laughs> 내밀 때까지 절대 내밀지 마.
예.
2층 갔다.
들어와.
앞에 집.
예. 이거 집 들어오면 내가 베릴로 갈아버릴 거임.
응.
하원님, 아, 파밍 안 하시네.
얘가 다른 애 죽였다. 다시 1층.
왜요?
예.
뭐야, 2층 갔나, 다시?
아, 저기 문 있다.
아, 아. 야, 이게 안 맞아? 저 팀이 아니었어?
저기 3번님 왜요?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화이팅.
이길그녀.
화이팅. 뭐야, 뭐야.
잠깐만, 한 대. 한 대 잡아놨어.
즉사, 즉사, 즉사.
나이스. 베릴이라 올라오면 무조건 갈아버리.
오케이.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나?
지금 안 보여요?
<laughs> 슬프잖니?
하원님, 제가 트수만 믿으라 했죠.
아, <laughs> 너무 듬직하고.
문 열렸다. 문 열렸어?
<laughs> 발음 봐. 1층 문 말하는 거야, 근데? 여기 문 다 여기 문 다 날라갔는디?
2층. 아, 날라간 거야? 언제 날라갔대?
응.
아, 자기장 온다.
옆집, 옆집 1층.
깜짝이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망했다.
올라온다.
하나 기절.
나이스.
지금 2층에 있다. 한 명.
밖에 기절이죠.
얘네 둘이 셋임.
내려가는 것 같은데?
정확히 파악 안 돼요. 한 명 일단 2층에 있어요. 하나, 예, 여기 있네.
뭐지? 뛰어내리는 소리였는데?
아,
어디 있어요?
1층, 1층.
이렇게.
1층, 2층.
2층, 뭐, 2층?
아까
아니, 1층.
아, 나이스. 어? 아, 제발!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제발! 아, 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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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차.
감사합니다.
숨차, 숨차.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되나요? 되나요?
나오다 멈췄음.
문이 다 닫혀 있는 걸 보니까.
연막이 하나밖에 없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또 가야 된다. 어? 차. 아, 저기 있다. 290에 있어요. 비행기 옆쪽에. 여기도 있다. 300. 다시 앞쪽.
좀 여기도 가야 돼.
인해야 되는데. 못 봤겠지? 못 봤겠지?
둘.
처음 봐서요. 저기 됐네. 275 파란 다시아 쪽에도 있어요. 차 소리가 뒤에서. 어? 제 오른쪽으로 간다. 305. 다시 가네. 제 바로 앞에.
위에 있지.
제 바로 앞에. 어우, 깜짝아. 구상 주세요, 시체님. 오케이, 구상.
뭐야? 아,
뭐야.
살릴 수 있.
예, 차 타고 갈래요?
바로 앞인데? 차 타고 와요? 쟤네 차 타고 계신데? 오는 건가? 아, 왔다. 왔어요? 사냥, 사냥, 사냥! 제가 일단 하나 죽였어요. 됐어?
저도 컷, 저도 컷, 저도 컷.
그러면 <laughs> 끝. 나이스. 아, 저기 됐다. 340. 나 봤나? 봤나? 봤나, 봤나? 연막 챙겨, 연막.
방금 너무 렉 걸렸어.
오타, 오타, 오타. 오케이. 뭐야.
예, 차 타고 갈래요?
저는 그건 뛰어갈게요. 오? 오방향? 여기 335에 있어요. 바위 옆쪽에.
그러자. 335 있다고요?
네. 쏜다. 어?
컷.
네. <laughs> 온다. 여기서 소음기다. NW 일단 된 다음에, 개 많아, 개 많아. 여기 아래. 아래 세웠어요. 백방향. 한 대.
개처리 죽지 마요. 처리해요.
네? 파이어소리. 아, 뭐네?
네, 기절인데?
네.
팀이 또 있나봐요.
네.
아래다. 아, 저기 있다. 40. 일단 킬 떴고 40에 있어요. 쟤 죽었다. <laughs> 제 왼쪽에 한 대 죽었어요. 310이랑. 아, 네. 아, 뭐야. 아, 네, 죽었다, 또. 아, 딱 다리네, 또.
양쪽에 다 있어요, 저희.
네? 아, 네. 저기 350 보였다. 아, 아. 망했다. 아, 이거 아래도 있었네. 15 치코리타예요. 15, 아, 저기 이제 능선에 보일 거예요. 5방향. 아, 치코리타 있었네. 응? 왜죠?
킬, 안 뺏길라고.
아.
응. 응? 알겠어요. 걔도 기절. 아, 뒤에도.
아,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10,000원 1등 주시죠?
아, 그 와중에 모르고 있었는데.
아,
아, 까비.
100만 원이 6킬이었는데.
100만 원.